다 삭제해야 되잖아, 씨. <laughs> 아, 돌아버리겠네 그냥.
사장 안 켜도 돼. 우리가 알아서 넣을게 크.
아, 마, 존저런 저런. 아, 기쁘다. 큰일 났다.
뭐야, 사장 오늘 일 주년이었던 거야. 그 아무 생각 없이 술 마시다가 축하주가 되어버리네.
아, 오늘 아니야, 오늘 아니야. 다음 주 토요일에, 아, 다음 주 일요일에. 나 지금 처음 알았어. 나 진짜 처음 알았어. 아니, 일 주년 기념으로 전대하려고 그랬는데 미친 이거 전대 아니야. 술 먹방 하자. 좋다. 술 먹방 하자. 오랜만에.
사장님 일 주년 노래뱅 아주 워 커버곡 메들리에다가 전대거.
오랜만에 술 먹자. 멀리 말야.
아, 방송 집중하지 않은 걸 이렇게 검열당하네요.
이 자식이. 아, 그럴 수 있지 뭐. 가던 내 뒷모습 같아 태워버리다가. 와, 근데 스케줄표 어떡하냐? 아이씨, 개판 났네.
우리 일 주년에는 같이 있어야지 왜.
아, 전날 일 주년이었구나. 아, 나 왜 그 다음 주로 생각했지?
술뱅이든 노래뱅이든 상관없으니 넘어만 가지 말자고.
까비. 생일 축하해 하고 말라 그랬는데. <laughs> 까비.
전대 술뱅 다 해줘.
멀리 가. 안 돼. 그 다음날 출근됐다. 아, 와, 잠깐만.
자기 생일 때도 일 주년.
나 원래 월요일날 미팅도 있었어. 맞아.
뭐야, 그날 몇 시간 방송 예약인 거지?
와, 잠깐만.
어디를 보게 될까.
아, 본가 가는 거 하나 때문에 다 꼬였네. 큰일 났네, 진짜로.
아빠 피발씨야?
아니, 난 저게 생각도 안 했네. 아, 본가 일 때문에 이렇게 다 꼬인다고. 아.
그럼 토요일 열두 시 넘어서 술 먹던가.
<laughs> 아, 그 다음날까지? 그럴까?
사장님, 스케줄 다 꼬였는데 팽구 메모리칩 맞는가 봐요.
그럴까? 음.
팽구 인상 쓰지 말아요. 미간 힘 푸실게요.
네. 아, 아니야. 일요일날 먹자. 월요일날 뺄게. 어, 얘기해서 월요일날 뺄게. 그러니까 이게 한 달 전에 잡혀있던 약속이어서 월요일날 저녁에.
토요일 연장뱅하고 일요일 쉬는 건가?
음. 아니, 월요일날 빼야 돼. 어차피 빼야 돼. 그 세무사님 쪽이 더 중요해. 음. 어쩔 수 없어. 부모님한테 얘기하면 돼. 일 주년인 줄 방송에서 암. <laughs> 일요일에. <laughs> 아, 진짜 몰랐어. 아, 진짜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. 아, 개웃기네. <laughs>
팽모짱이냐?
뭐 비슷할걸?
내가 죽으려고 생각한 것은 신발끈이 풀렸기
다시 다 재업로드했습니다.
사장님 지금이라도 안 깨 어디야.
와, 근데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<clears throat> 음, 진짜로 큰일 날 뻔했다. 이게 스케줄이 이제 본가 스케줄이 일 순위야 그랬다 보니까
아빠, 요즘 진짜 바쁘구나요.
<laughs> 아, 재밌게 사는 중. 되게 알찬 하루 보내는 중.
침대 위에 엎드려 머리를 나 그날의 나에게 미안하다고 말했어.
<laughs> 일 주년이었는지를 너무 모르는 게 개웃겨.
불빛 위층에서 들려오는 드르락 소리,
인터폰을 울려대는 벨소리와
길을 틀어막은 세상 속의 소녀, 보이지 않는 적들과
<laughs> 난 이게 너무 웃김. 내가 몰랐다는 게 너무 웃김.
어차피 그 끝은 가혹할 텐데.
메모지 손에서 떨어지지 못하겠는데 스케줄이 정신없네.
나 일 주년 생각도 안 했네. 진짜 몰랐어요. <laughs> 진짜 생각조차 못했어요. 예. 응, 스케줄 다 다시 올려야 돼. 너무 좋아. 너무 행복해. 아, 개웃기네. 어, 갑자기 땀나. <laughs> 어, 야, 갑자기 땀나. 아, 그렇게 하면 되겠다. 일 주년 때
사장님 펭구 울면서 콧물 흐르는데 왜 목소리는 멋진 건가요?
원래 펭구는 멋져. 일 주년 때 얘, 얘 틀어놓고 하면 되겠다. 얘 틀어놓고
너도 화이트보드 하나 사.
술캠방 키고 화이트보드 다 적혀있어 이미.
내가 죽으려고 생각한 것은 당신을 만나지 않아서야.
근데 본가를 계산을 안 했어. 음, 본가를 아예 계산도 안 함.
당신 같은 사람이 태어난 이 세상을
조금이라도 좋아하게 돼버렸어.
당신 같은 사람이
살고 있는 세상을 조금이라도 기대는 해볼게.
드디어 아빠랑 술 마실 수 있어요.
<laughs> 고개 흔들리는 거 개웃기네.
뭐야, 꿀이 멋져? 고마워.
듣고 싶은 거 듣는 거 좋아요. 와, 이분 누구시냐? 고음 되게 높게 올라간다. 몇 년도에 나지?
근데 원래 그런 거 안 챙겼잖아요. 이미 챙긴 게 너무 많아서 일 년은 잊혀짐.
와, 과거, 저건 과거의 나. 음,
노래 부르는데 부리가 오물오물.
과거의 나다. 쩐다. 신선하다. 과거의 나. 뭐야 미친. 깜짝아.
그래, 팔월 육일날 술 먹자. 어, 술 좀 오랜만에 싹 하자. 아, 난 기념일 왜 이렇게 다 겹쳐있냐. 힘들게. 어떻게 매달 기념일이냐. 아, 힘들어. 씨. 이벤트가 매달 있어, 매달! 아, 데뷔 날짜 내가 잡았으니까 할 말도 없고, 씨, 짜증나 죽겠네. 데뷔 날짜 내가 잡아가지고, 아. 자.
그 모습으로 투덜거리니까 진짜 귀엽다, 크.
화장실.